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자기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하는 우등생이 아니었고, 군대 갈 때까지만 해도 아주 게으르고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 영어를 밑바닥부터 다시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가거나 누구에게 배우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해야 했습니다. 따라서 시간 낭비와 시행착오가 많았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나중에는 외대 통역대학원에도 들어가고 졸업한 후에는 방송국에서 또 국제회의에서 통역도 하고 서울 종로에서 주로 직장인들과 대학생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며 살다가 지금은 제가 다니는 교회에서 하루에 6시간 정도 봉사하고 남는 시간에 이렇게 유튜브도 올리고 전화로 영어를 가르치기도 하고 스케이트도 타고 주식 투자도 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는 영어 선생님이면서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현재 교회는 다니지 않지만 종교에 관심 있으신 분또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에 62년째 다니고 있고, 이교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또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대단히 만족해서, <laughs> 지난 61년 동안 이 교회 다니기 참 잘했다고 생각하고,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교회인지, 이 링크나 QR코드로 들어가면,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영어 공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어를 잘하시려면, 첫째, 단어를 암기하셔야 됩니다. 단어를 모르면 영어에서 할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현재 영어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저희 수업에서 매일 모르는 단어가 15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주시면 2, 3개월만 지나도 놀랄 만큼 발전하고 또 외워야 될 단어의 수가 많이 줄어듭니다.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혹시 주변에서 문법 공부할 필요 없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 이런 말 하는 사람 보시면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말은 마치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큰돈벌수 있다는 사기꾼의 말과 똑같습니다. 문법 모르고는 절대로 영어 잘할 수 없습니다. 현재 적당한 문법책이 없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밑바닥부터 독학으로 공부하면서 많은 것을 생각하고 경험했습니다. 또 서울 종로에서 대학생들과 직장인들과 영어를 가르치면서 또 많은 것을 경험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는 첫째, 영어 공부하는 효과적인 방법을 소개해 놨습니다. 탁상공론이 아니고 제가 밑바닥부터 독학으로 공부하면서 시도해 봤던 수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었던 방법 소개해 놨습니다. 그대로 하시면 틀림없습니다. 제가 독학하면서 고생한 게 많았는데 그중에 하나가 문법책에 나오는 문법 설명을 여러 번 읽어봐도 이해가 안 돼서 고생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쓸때 문법 설명은 누구나 차근차근 자세히 읽어보면 다 이해할 수 있도록 개인교수 하듯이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하라는 대로 차근차근 공부하시면 혼자 공부해도 고급 실력자가 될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어떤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꾸준히 전진해 나가는 강철 같은 의지를 지는 분은 참몇분안 되십니다. 그래서 혼자 해보시다가 역시 잘안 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 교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실력이 완전 밑바닥, 알파벳만 겨우 아는 정도 같으면은 1년 내지 1년 6개월 정도 그렇지는 않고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9개월 내지 1년 같이 공부하시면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이메일 주소로 문의하시고 한번 무료로 청강해 보시고 수강 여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뉴스로 가겠는데 저희 뉴스는 매일 아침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CNN 뉴스 중에서 하나 발췌해서 수업을 합니다 뉴스를 알아들으려면 첫째 단어를 알아야 됩니다. 어떤 뉴스를 시청했는데 단어를 모르면 당연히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릅니다. 두 번째로 도쿄력 장문을 해석할 수 있는 독해 능력이 없으면은 혹시 단어를 다 알더라도 뉴스를 시청하면은 단어는 귀에 좀 들어오는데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세 번째 영작 실력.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은 다 있는데 영어로 말할 수 없는 문장은 잘안 들립니다 그래서 독해력과 영작 실력을 쌓아야 되는데 방법은 문법을 기초부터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 보고 영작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에서는 여러분이 번역하고 영작할 시간을 계속 드리는데 제가 번역하세요 그러면 번역하시고 영작하세요 그러면 영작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영어 실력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혹시 이런 설명을 들으시고 그렇게 공부하려면 힘들고 오래 걸리겠다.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잘할수 있는 방법 없나? 하는 게으른 생각 드시는 분이 있다면 그 생각을 빨리 버리든지 영어를 빨리 포기하셔야 됩니다. 세상에 쉽고 편하게 단기간에 고급 실력에 도달할 수 있는 분야는 단 하나도 없고 영어 결코 만만한 분야가 아닙니다. 자 이제 오늘 4월 17일 뉴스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화면 정지시켜 놓고 여기에 나오는 단어들 영어에서 한글 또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단어 암기하셨으면은 오늘 뉴스 같이 들어봅시다. Breaking news this hour about Israel, Iran and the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As the New York Times is now reporting, Israel had plans to strike Iran's nuclear sites as soon as next month. President Trump put the kibosh on that in favor of negotiating with Iran something that we've seen him talk about in recent days including inside the oval office just on Monday one of the reporters who broke that story the New York Times is Maggie Haberman is here with me tonight um, what is your reporting show about just how close israel was to to moving ahead with this sure so there's a, a team of us uh, who reported on this story and israel wanted to move ahead with these strikes but really couldn't do it without us support and that 예, 제가 다시 한번 좀 천천히 낭독해드릴게요. <laughs> Breaking news this hour about Israel, Iran, and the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As the New York Times is now reporting, Israel had plans to strike Iran's nuclear sites as soon as next month, but President Trump put a kibosh on that. In favor of negotiating with Iran, something that we've seen him talk about in recent days, including inside the Oval Office just on Monday. One of the reporters who broke that story, the New York Times Maggie Heberman, is here with me tonight. What does your reporting show about just how close Israel was? to moving ahead with this sure so there's a team of us who reported on this story and i s r a e l wanted to move ahead with these strikes but really couldn't do it without us support 자 이제 화면 정지시켜 놓고 알아들은 거잘 정리하셔서 마치 친구에게 예, 넘는 사이 이런 뉴스 나왔다 하고 이야기해 주듯이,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하시고, 영어로도 한번해 주세요. 아직 실력이 약해서 알아들은 게 별로 없는 분도, 여기 단어 보면 대충 짐작가는거 있죠. 그짐작가는거 하시면 됩니다. 아무리 서툴러도 괜찮고, 거짓말 해도 뭐라 그럴 사람 없으니까, 꼭 말하기 연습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가서 1 단계 짧은 문구 듣고 따라하게 하는데 저희 발음을 들으시고 반드시 의미를 생각하면서 한 번만 따라하는 게 아니라 최소 세번 이상 따라해 주세요. 제가 청취 공부 이렇게 했습니다. Breaking news this hour about Israel, Iran. And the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as the New York Times is now reporting, Israel had plans to strike Iran's nuclear sites. As soon as next month. But President Trump put a kibosh on that in favor of negotiating with Iran. Something that we've seen him talk about. In recent days, including inside the Oval Office. Just on Monday, one of the reporters who broke that story, the New York Times Maggie Heberman. Is here with me tonight. What does your reporting show about just how close Israel was to moving ahead with this? Sure. So there's a team of us who reported on this story, and Israel wanted to move ahead with these strikes, but really couldn't do it. Without U.S. support. 자 이제 이 단계 짧은 문구 영작해서 말하게 합니다. 이 한글을 보면서 역시 화면 정지 시켜 놓고 세번 이상 말하게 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3단계 장문 독해입니다 여기서도 화면 정지시켜 놓고 번역하시는데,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셔도 좋고, 말로서 소리내서 번역하셔도 좋습니다. 자, 번역 시작. 이제 4단계 반대로 적어서 영작 시작. 자, 이제 5단계 첫 단어 보고 짧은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기, 처음에 브레이킹으로 시작했던 문장 기억나시죠? 앞에 1, 2, 3, 4단계 착실하게 하신 분들은 다 기억납니다. 자, 말하기 시작. 여기서도 최소한도 3번 이상 해주세요. 자, 이제 6단계. 여기서는 화면 정지시켜 놓고, 여기 있는 단어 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말하게 해주세요. 예, 여기서도 에세번 이상 해주세요. 시작. 자, 그 다음에 나오는 뉴스, 어, 단어, 중요한 단어 같이 보십시다. 예, 이 단어 암기해 주시고요. 예, 단어 암기하셨으면은, 이게 오늘 우리가 공부한 뉴스입니다. 제목은 이렇고요. 예, 요 찾아가서 시청해 주시고, 예, 지금 여기까지 하라는 대로 화면 정지시켜 놓고, 단어 암기도 하고, 번역도 하고, 영작도 하고, 말하기도 하면서, 부지런히 따라와 주신 여러분, 여러분은, 너무너무 훌륭하신 특별하신 분들입니다. 제 경험상 여러분같이 특별하신 분들 천명 중에 한 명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앞으로 어떤 분야로 가시든지 천명 중에 한 명밖에 안 되는 엘리트로서 크게 성공하실 분들입니다. 현재 경제적으로 많이 힘드신 분도 계실텐데 건강 관리 잘하면서 꾸준히 노력하시면은 행복하게 웃을 날이 꼭 옵니다. 제가 그 산증인입니다. 저는 젊었을 때 무척 가난했고 남자로서 육체적으로도 허약했고 인물도 별로고 뭐 잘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장래가 너무 암담해 보였지만 꾸준히 노력한 결과 지금은 전 세계 노인들 중에서 가장 행복한 노인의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저보다 더 행복하게 될 소양이 있는 분들입니다. 힘내시고요. 다시 한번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여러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꼭 한번 관심 가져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현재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나중에 나는 왜 사나? 죽으면 어떻게 되나? 그걸로 끝일까? 과연 신은 존재할까? 이런 진지한 의문이 드실 때 저희 교회를 일순위를 한번 알아봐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